저희 고등학교 시절은 자율과 강제 사이에서 이 아슬아슬한 학창 시절을 보냈던 것 같아요. 근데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도 종종 이런 일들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당연히 해야 하는 일을 우리가 해야 하고 먼저 마음을 들여서 해야 하는 일도 있더라는 겁니다. 어, 지난주에 우리가 제사에 대한 내용을 함께 나누었어요. 사실 이스라엘이 지키는 제사는 다섯 가지이지만 크게 보자면 이 카테고리를 두 카테고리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요, 어, 자발적인 제사이고 두 번째는 의무적인 제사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자발적인 제사는 무엇이고 의무적인 제사는 무엇일까? 자발적인 제사는 내가 먼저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입니다. 번제, 소제, 화목제 이런 제사를 어, 자발적인 제사라고 이야기를 해요. 어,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이번 시험에 내가 너무나 시험을 잘 봤어요. 예, 거의 만점이 됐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마음속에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잘했어요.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들은 아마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겁니다. 어, 이게 자발적인 의미에서의 제사를 드리는 것이 될 것입니다. 어, 반면 의무적으로 드려야 되는 제사는 신앙인이 꼭 해야 하는 의무, 꼭 해야 하는 제사였습니다. 그것이 속죄제와 속건제로 이렇게 묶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두 제사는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땅을 살아가며 하나님께 꼭 드려야 했던 제사라는 겁니다. 어, 그렇다면 이 속건제, 속죄제는 무엇 때문에 드려야 했을까? 어, <clears throat> 오늘 본문을 보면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그릇 범하였으면, 어떻게 했으면요? 그릇 범하였으면, 누구의 계명을? 여호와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였으면 꼭 드려야 하는 것이 이 속죄제요 속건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곧 하나님의 말씀을 단 하나라도 가볍게 여기지 말고 모두 지키며 살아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을 경우 하나님께 속죄와 속건의 의미로 제사를 드리라, 드려야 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들의 삶의 모습을 돌아볼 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말씀, 하나님이 말씀하신 의무를 잘 지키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때도 있고 그렇지 못할 때도 있는데, 그렇지 못할 때가 더 많이 있는 게 문제라면 문제일 겁니다. 어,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입니다. 그죠? 어, 그렇지만 살아가다 보면요, 주변 사람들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기보다 미워하는 날이 더 많습니다. 또, 음, 거짓말을 어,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할 때도 있습니다. 어, 그렇게 하면서 아무런 죄책감도 갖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우리가 정말 생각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이런 행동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살아가는 행동일까? 그런 행동일까에 대한 고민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자녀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면서 살아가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살아가려고 해도 우리는 알게 모르게 실수를 합니다. 의도적이든 의도적이지 않든 우리는 실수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잘못을 하였을 때 속죄와 속건의 의미로 제사를 드림으로 삶의 태도를 돌이키게 하셨다는 겁니다. 자, 하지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이런 수고를 하는 제사를 드리지 않습니다. 자, 그 이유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속죄의 제물이 되셨고 속건의 제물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희생과 죽음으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이 더욱 간편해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 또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육, 십사 장 육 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올 사람이 없다. 아멘. 이 말은 예수님이 구약, 제, 구약 제사의 제물처럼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통로가 되어주셨고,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을 그때보다 더 쉽게 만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말씀을 들었고 이 말씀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야 할까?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통로를 얻은 우리의 삶이 어떻게 변해야 하겠습니까? 하늘에는 별들이 무수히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땅에 생명의 에너지를 공급하는 태양은 오직 하나밖에 없습니다. 우리 은하계에서요. 그렇죠? 네, 우리 은하계에서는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는 유일한 통로는 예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 참 빛이시고 통로이신 예수님을 마음에 품고 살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복된 소식으로 오신 예수님의 희생과 사랑을 기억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그 사랑을 기억하며 살아갈 때 비로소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만나는 통로가 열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또 예수 그리스도 통해 하나님을 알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참된 평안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수 있는 귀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입니다 라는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